네.
주시고.
빵도 주고.
네, 좋은 일도 많고.
네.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번 캠페인에서 헌혈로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저희도 앞으로 계속해서 열심히 헌혈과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그 마지노선 있잖아요.
음,
딱 딱 그 직전.
라인. 음.
좋지만 그거는 저희가 공연 때 항상 많이 보여드리니까 좀 이렇게 편하게 하는 그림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재밌어요, 여러분? 좋아요? 음.
그래도 정말 좋았다고.
네. 좋아요, 좋아요.
음, 좋으시면 저 아, 나 이, 이런 걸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저희 케이알와이 앨범도 뭐 역시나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또 어, 못 들으신 분들, 네, 지금 우연찮게 규티비
야, 으리야 으리야 막 하는 거 아니야?
진짜. 다 준비됐어요? 조심해, 다칠 것 같아 내가 볼 때 이거.
음, 다치지 않아야 됩니다.
아!
어, 아.
바람의 기운을 이용해서.
아, 어, 괜찮다.
야, 먼지 날아가겠다.
지더라도 장렬하게 전사해라. 아, 장렬하게 전사해라.
아, 그냥 너 나가 죽으라 하는 얘기인가요?
원지 씨 빨리 하세요.
해요. 해요.
둘이 왜 이렇게
뭐, 뭐래?
Yesung아, 너는 누구 소개시켜주고 싶어?
Yesung이.
예민 원장님.
저 여기 있어요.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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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계세요? 어디, 어디? 어, 깜짝이야.
왜 거기 있어요?
거기서 뭐 하세요?
너무 그렇게 보지 마세요.
아, 예. 왜요?
아, 왜 거기에서 빨리 나오세요.
아, 이쪽으로 나오세요. 어. 오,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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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왜 거기 계셨어요?
예.
이렇게 숨어 있는 게 더 마음이 편해가지고.
아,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아, 예. 아, 와, 멸치라.
자, 다 오셨네요.
예, 예. 어, 아니, 아니.
오는데 차별 안 맡기셨어요? 어, 난 차가 너무.
저는
예, 예, 말씀하세요.
어, 예.
너무 그렇게 보지 마세요.
예. 아, 잠깐. 아, 저, 저, 왜, 왜,
아, 왜 자꾸 숨, 숨는 거예요? 아.
너무 그렇게 단체로 보지 마세요.
아, 근데 왜 자꾸 뒤에 붙어요? 아, 예.
저는 서른네 살이고요.
예.
서른네 살 동안 솔로였었어요.
아,
예민해서 예민 왕자라고 불러요.
아, 반갑습니다.
어, 자꾸 숨으시는구나.
아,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숨지 마요. 아, 솔로.
자, 자, 올해 들어 벌써 열한 번째 모임입니다. 기념으로 우리 주제가 한번 부를까요?
아, 좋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오, 저 여자 사람 손을 씻고 저렇게 만지는 걸로 더러워 죽겠네.
그뿐이게요? 어? 저렇게 얼굴 막 문지르대면 소중한 피부에 스크래치가 생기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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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제가요, 어, 저, 어, 남이 만져주는 것처럼 어, 하는 위생적인 방법이 있어요. 어, 예, 잠시만요.
아,
만지지 마요. 아, 아, 만지.
아, 질척거리세요.
오, 아니요. 어? 아니 빼빼로 받는 게 뭐, 어? 뭐 얼마나 큰 대수라고. 어? 저런데 저렇게 시간 낭비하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워져.
아, 맞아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요.
우리
아니, 아니 회원님들 계속 이렇게 부러워하실 거면 모쏠 클럽에서 강퇴시킬 겁니다.
강퇴시키지 마세요.
아니, 아니, 안 안 말한다, 말한다.
요게 여기 혓바닥도 있어요.
어!
그래서 여기 요거를 여, 왜 이래? 그래서 여, 여자 여자 입술이라 생각하고.
아, 너무 쑥스러워.
막 이거 전 남자친구한테 배웠어?
스네이크.
아, 오빠는 맨날 왜 전 남자친구 얘기만 해?
갑자기 싸우고 헤어졌어. 뭐야?
제가 뭐랬어요? 연애는 결국은 감정 낭비예요, 이거.
빠빠빠빠빠.
아니.
뭐가 다르니 이렇게?
좀 가리는 맛이 있잖아.
내게 다가와 어린 왕자가 내게 말했어.
성장 컷.
저희 케이아이와이는 그날 여러분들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네.
뭐 이렇게 뭐 끝마무리 인사 필요 없겠죠?
네, 안
여기서 뭐 그날 와요 막 이러고
우리
스튜디오에서 보시죠? 막 이런 거.
여기서 자 그날 만나요? 자 생방에 왔어요.
맞아.
아, 그럴까? 카리스마 컨셉인데.
Yesung 실패!
자, Yesung, Yesung 실패.
저만의 그걸로 찍어달라고요?
오. 네, 스튜디오 일부를 약간 순간을 담는 걸 좋아하시니까 오늘 셀럽티비를 하는 날의 순간을 담아주세요.
아.
이것도 엘프분들이 가지면 되게 좋아하시는데 이 그림이 왜 이렇게 웃기죠?
어, 앞만 봐도 보통 사람은 아닙니다. <laughs>
<laughs>
어, 찍었어요!
되게 열중을 다해 찍는 그 뒷모습이 굉장히 귀여웠어요.
찍었어요?
<laughs> 진짜 동방신기 선배님이죠?
아, 네.
깨물 하트라고 들어봤어요?
아, 못 들어봤는데요.
아, 아 그게 어, 그게요 뭐냐면요, 동그라미를 혹시 손으로 만들어 볼까요? 네, 네, 거기서 앙 깨물어 버려요. 앙 하고 하트를 만드는 거예요.
앙!
어, 맞아요. 그거를 내가 하트를 쓰고 아주 핑크핑크한 오빠로 보고 싶어가지고.
아, 아 그걸 보고 싶어요? 아, 어.
네, 준비. <laughs> 네. 오빠, 한번 하트 깨물어 볼까요?
앙!
와, 귀엽다.
<laughs>
고양이다.
느낌으로, 아, 느낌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지.
<laughs> 잘하고 있어요. 선배님 잘하고 계세요.
예성아, 너는 혼자가 아니야. 내가 뒤에서 주고 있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이 단계 통과. 삼 단계 곡 주세요.
이렇게 매드릴게요.
아, 어, 어떻게 해요?
이거요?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책가방 매듯이 매는 건데요.
백팩 매듯이.
아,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렇게. 네, 맞아요.
음.
이게, 이게 뚜껑이 이렇게 돼요.
이게 뚜껑도 이렇게 열리고요.
이렇게 뚜껑이 되고.
귀- 귀여우시다 지금. <laughs>
네.
아, 그래요? 벌써 끝나요?
네.
아, 아쉽다.
네. 생각보다 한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네, 한 시간이 다 됐어요.
사실 이게 그, 그 솔로 게스트가 나왔을 때는 한 시간이 좀 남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네. 네.
근데
그래요?
음,
오늘 꽉 채워서 네.
어, 나 너무 부족해요.
맞아요.
이제 시작한 거 몸 풀렸어요.
네. 저 셀럽티비 함께한 시간 어땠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우선 시간 너무 부족해요.
<laughs>
네.